Kick in! Kick in! 야, kick in! 야, 야, 라인 뒤로 놓고, 준모! 준모, 라인 뒤로 놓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해.
1구장 대소 5대0 승.
괜찮아, 그냥 해. 괜찮아. 야, 해, 만들어.
1구장 대소 5대0 확인.
태웅이 앞으로 싸움 시켜. 알았지?
네, 두 번째 구장 경기 결과 알려주세요. 2구장 경기 결과 알려주세요.
준모, 앞으로 나가고. 앞으로 나가고, 준모, 공격 나가야지. 태웅이 나가, 돌아, 뛰어. 돌아.
태웅아, 베껴난 다음에 슈팅 때려야 돼. 야, 슈팅하러 가는 거지 뭐 하러 가는데. 해. 됐어. <clears throat> 야, 야, 그 밖에다 던져야 돼. 그 밖에. 다시 받아서. 오케이. 야, 빨리 가. 서. 서, 서, 서. 서, 서. 됐어. 됐어. 준모야, 공봐. 가자. 조하나, 앞으로 길게 던져. 가까이 하지 마. 길게 길게 싸움시켜. 그렇지, 가자. 가자. 가. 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일어나.
다시 패스 못하게 시키세요.
골대로. 해, 은태가 해. 해. 해, 싸움 시켜. 태웅아, 싸움 시켜.
네, 두 번째 구장 경기 결과 1번 경기 결과 알았습니다. 2구장 심판석 2구장 2구장 1번 경기 결과 알려주세요.
준모 찾아, 준모 찾아.
2구장 첫 번째 경기 세종 목동 6대0 승.
준모야, 네가 찾아. 왜 그래? 야, 건태 나와. 건태 일로 와. 너 찬호. 찬호, 일로 와. 조끼. 빨리 와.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아, 해. 해.
준모야, 너 왜 이래? 준모 나와. 나와. 시원이 들어가. 나와. 너 왜 그래? 전혀 플레이가 안 돼. 앞으로 싸움 시켜. 앞으로 꽝 싸움 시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앞으로 뛰어나가. 좋아, 은택 좋아. 됐다. 때려. 야, 니네 빨리 들어가. 공격 들어가. 코너야, 들어가. 기다려. 네가 하프라인까지 나가 있어. 은택아, 은택아, 골대 쪽으로 세게 넣어. 들어가, 태웅이 들어가. 잘라. 됐다, 때려. 때려야지. 태웅아, 이렇게 해서 밀어놓고 때려. 밀어놓고, 밀어놓고. 붙어.
네, 의료진. 네, 환자 부르겠습니다. 네.
뛰어. 가, 뛰어, 앞에도.
은택아, 은택이 일로 와. 조금 쉬어. 야, 도현이 일어나. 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 나오면 들어가. 야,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조끼 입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가자. 간호 가자. 가자.
널 수 있다! 그니까 저 새끼도 존나 밀어.
태웅아.
야, 몸싸움 세게! 아, 들어가자.
야, 몸싸움 팍팍 해. 은택 알았어?
팍팍 하고 싶은데 다리가
골대로 들어가야지. 골대로.
뛰기가 어려운 게 애들 계속 패스만 해. 아, 붙지 말고. 그냥 상대를 마크하고 있는데 애들 한 명한테만 이렇게 집중하지 봐봐. 쟤한테만 집중. 야, 한 명에만 집중하지 마! 야, 시원! 시원 29번 막아! 야, 찬호! 찬호! 찬호 29번 막아! 그치, 그치! 야, 반대, 반대! 어!
뻥 차, 뻥! 뻥! 나가! 나가!
야, 같이 올라가!
나가! 태웅!
아야, 16번 못 걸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아, 막아! 오케이!
야, 태웅이 나와. 준모 들어가.
세컨볼 집중해야 돼!
빨리 나와. 빨리 들어가. 빨리 해. 괜찮아 해.
아니, 한 명한테만 너무 집중해. 야, 두 명 같이 하면은 따로따로 막아!
야, 해. 됐어 해.
집중하지 말고. 아니, 적적으로 우리가 유리한데. 아니, 애초에 한 명한테만 자꾸 마크를 해. 원래 두 명 있으면 한 명 마크하고 두 명 마크인데 막는. 야, 한 명한테만 집중하지 마! 반대 가야지!
야, 주한이 잘한다! 왜 그래, 주한이? 주한이 잘한다! 왜 그러냐고! 아, 이게 응원이야. 그치, 야, 반대 막아! 뭐해, 너네! 야! 야, 이도현 뭉쳐있지 말라고. 야, 이도현, 김시원 뭉쳐있지 마! 사람 막어!
이제 보이지? 야, 여기서 하니까 보이지? 은택이 일어나.
그냥 은택이가 수비 들어가는 거 어때요?
공격해. 지금 수비가 문제가 아니야. 공격해야 돼.
진모 계속 가! 진모 계속 가! 저도 슛! 아! 아, 근데 저희 파울을 안 불어요.
그냥 해.
돈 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해. 시원아, 시원이 일로 와. 괜찮아. 이제 보이지?
네.
기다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왜, 주한아? 나? 제가 자꾸 뭔가 발음을 어떻게 알아요?
조한이 나가. 뻥!
예?
빨리 던져.
은택이 태클 다 뭐지 근데? 은택아! 아, 구정모는 왜 멀뚱멀뚱 있어? 공격이 안 돼요, 그리고. 한번, 아, 그렇지.
야, 골대로 가. 골대 안으로 넣어. 골대 안으로 넣어. 골대 안으로. 조한아, 나와. 뻥 차. 뻥.
은택아! 흘려! 아, 흘려서 뛰지.
태웅이 이제 알겠어? 이제 보이지? 태웅 일어나. 태웅 일어나. 도현아, 도현이 일로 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이제 한 골만 넣어. 빨리 와, 도현아, 일로 와. 아이.